초코 놀이 안에 들어갔어. 초코만 먹을래? 초코?
아니.
초코 우유 먹을래?
아니.
또 과자 먹을래? 과자?
아니. 가자. 이거 안 먹어.
과자 아니야. 요거 엄마가 아까 전에 과자 갖고 갔어. 과자 먹으래 안 먹으래?
안 먹고다고 말했잖아. 그때 못 뛰었어.
요거 안 해? 안 해? 나 못하겠어.
아니, 나 하려고 다 꺼내고 하려고.
뭔지 알아 요거? 요거는 알려줄게. 나 알아줄게. 나 요거 알아줄게.
알아주기가 어디 너들?
이거 하지 말고 요거 해줄게.
왜? 이거 원래 할 수 있는 거지요.
그럼
아니 요거 다 안 맞췄어 공원이가.
휘소는 퍼즐하고 경원이는 어, 속속 화났어?
나 혼났어. 나 미우고.
화났죠? 왜 화났지?